프랑스의 소설가 에밀 졸라는 자신과 아무 상관도 없는 드레퓌스라는 한 유대인 대위가 군사재판에서 스파이로 누명을 쓰자 합리적 지성을 내세워 그의 억울함을 피력했습니다. 우리는 우리와 관련 없는 사람들의 억울함에 대해 얼마만큼 인간애를 발휘할 수 있을까요? 주변 사람들을 한번 둘러볼 여유가 있을까요?
권 대표, 우리는 창업몬 뿌이 뿌이 멍멍 스튜디오를 운영하고 계시는 지금 대표님 옆에 나와 계시거든요.
용피디!
저희가 상호명은 멍멍이라고 해서 다들 물어보시는 게 개 키우는 그런 스튜디오냐 아니면 개만 찍는 그런 스튜디오냐라고 하시는데, 뭐 어떻게 아까 말씀하시는 것처럼 야옹 스튜디오를 할까 아니면 멍냥 스튜디오를 할까 멍멍 스튜디오를 할까 생각은 했는데 물어봤어요. 저희 제 주변에 집사분들이 많으니까 물어봤는데 강아지가 제일 많더라고요. 비율이 한 80% 이상이 되기 때문에 그냥 모든 사람들이 그냥 딱 봐서 알 수 있을 정도의 이제 가게명을 진짜 해가지고 멍멍 스튜디오가 된 거고요. 여기에서는 강아지도 주로 찍지만 이제 아까 보셨던 사진과 같이 고양이도 찍고 햄스터, 그리고 이제 여기 와우즈라고 이제 반려동물을 이제 판매하는 그리고 이제 전시하는 그런 가게가 있어요. 울산이랑 여기인데 협약도 맺어가지고 족제비랑 호랑이랑 그 다음에 악어 찍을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반려동물을 분양하는 샵이랑 제휴를 해가지고 이제 하고 계신다 이런 거네요.
네, 네네,
저거 말씀드리면서 좀 궁금해지는 게 강아지는 이제 이해가 가는데 고양이 사진도 찍으신다고 하셨잖아요.
네네.
그 촬영이 돼요? 스튜디오 이렇게 딱 세팅해서 촬영이 되냐고요.
네.
그게 제일 힘들어요. 그래서 오시면은 진짜 힘들다고 말씀을 미리 드려요. 그다음에 미리 찍은 사진도 보여드려요. 그래서 컨셉은 불가능할 수가 있다. 근데 고양이 중에 이제 강아지처럼 좀 포즈를 잘 취하는 고양이들.
개냥이.
그렇죠. 개냥이 <laughs> 같이 그런 분들은 가능한데.
근데 그런 분들이라고 하는 게 맞습니까?
고객이니까
<laughs>
네.
고객이잖아요.
개냥이를 지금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개냥이가
개냥이 주인을 얘기한 게 아니고 개냥이라고
아,
아니 예, 잘 모르셔서 그러는데 지금 이제 그 개냥이 주인이라고 하셨는데 주인이 아니에요.
얘기했는데 그런 분들을. 네. 네. 집사.
네.
근데 조금 전에 집사라고 안 하고 그냥 개냥이 얘기하다가 그런 분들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 집사들이 그 고양이한테 밑에 있기 때문에 존중을 받아야 돼.
네.
이게 최종 고객이 이쪽이에요.
아, 그래서 분들이다 그래요. 고향 가면 저 옆에 고향님, 길고양이님들 지나가시면은 존칭을 써야 되네.
네. 네. 네, 인사해요. 배꼽 인사하고 이래야죠.
아, 그런 거네요.
네.
아, 그렇군요. 개냥님, 네, 개냥님들한테.
개냥님 알겠습니다.
네네네.
<laughs> 그래서 미리 이제 말씀드리고 그 돌잔치 하듯이 이렇게 제가 찍으러 다녀요. 저희 평소 지금 32평인가 되거든요. 그래서 고양이들이 숨을 곳이 되게 많아요. 근데 일부러 이렇게 제가 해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사진을 찍을 수 있게. 그래서 나중에 저기 액자 보시면 고양이들 찍어 놓은 게 있는데 다 저런 데서 찍고.
약간 스냅 사진처럼 이렇게 하시는 거네요.
그렇죠.
네.
아, 그게 더 맞는 것 같아요. 네네.
집이 김해 장유라고.
네네.
네. 근데 어떻게 또 창원까지 진출해서 이렇게 창업을 하실 생각을 하셨습니까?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김해에도 제가 한 2달 정도는 이제 했어요. 2달 정도는 돌아다녀보고 한 입주할 데가 없나 봤는데 아무래도 이제 인프라가 갖춰져 있는 곳이 많을 거다라는 생각을 해봤거든요. 그래서 돌아다니다가 여기에 밖에 나가 보시면 이제 용품점이라든지 이제 병원이 2군데 이상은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위주로 찾았죠. 그래서 여기서 한번 시작해보는 게 어떨까? 그렇게 해서 좀 멀리에서 와서 했습니다.
이 동네가 약간 그 오피스텔 이런 게 좀 있죠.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아무래도 혼자 사는 사람들이 약간 좀 반려동물을 많이 키우니까 시장성이 여기가 좀 더 있다고 이렇게 판단하신 거네요.
딱 맞아요.
1인 가구가 좀 많지 않을까요? 여기.
그쵸. 오피스텔 이런 게 많으니까.
네.
장유에서 그래서 창원까지 이렇게 스튜디오를 오픈을 하셨네요. 여기 오신 지는 얼마나 되셨죠? 오픈하신 지는?
6개월 정도 됐고 본격적으로 홍보한 거는 2개월 전부터 하고 있습니다.
창원으로 잘 왔다 생각이 드십니까?
지금은 잘 왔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김해보다 나은 것 같다?
김해보다는 비슷비슷한 것 같은데 인프라가 있다 보니까 그냥 가다가 물어보러 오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괜찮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특이한 이력이 있네요. 육군 부사관을 7년 동안 근무를 하셨다 이렇게 돼 있네요. 이 부사관이면 직업이잖아요. 본인이 스스로 전역을 하시고 이 업에 뛰어드신 겁니까?
이게 직종이 많은데 제가 작전 쪽에 있어가지고 좀 일이 생각보다 많았어요. 계획하고 기획하다 보니까 이제 직장 다니다 보면 아, 나는 이것보다 월급을 좀 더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내 일에서 이 생각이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나가서는 이 금액을 벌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젊어서 해보자 이런 식으로 그냥 나왔죠. 네.
네, 능력에 비해서 급여가 너무 작은 것 같다는 생각을 많이 하셨다.
그렇죠. 그리고 꿈이 이제
네, 모든 직장인들이 대부분 그렇게 생각하지 않나요?
아, 그렇긴 하죠. <laughs>
특히나 이 군인은 공무원이니까 더 <laughs> 그런 생각이 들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그리고 육군 부사관이면 괜찮은 직업군 아닌가요? 이 군인도 연금 같은 거 있지 않나요?
아, 연금 있습니다. 예.
연금은 이거는 언제까지 근무해야 연금이 나오는 거죠?
거진 한 50세 이상이면 연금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 그럼 이제 연금을 포기하고 이제 새로운 일을 찾으신 거네요?
네, 그렇죠.
이거는 그만둔다고 할 때 부모님들이 약간 그러면 좀 반대나 이런 것들이 좀 심하셨을 것 같다는 추측이 드는데 혹시 어떠셨나요?
반대를 조금 하셨죠. 근데 이제 제가 얘기를 하면서 좀 도전해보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좀 돌렸죠. 그래서 오케이 하시고 이제 지금 이거 딱 하고 있죠.
근데 여기 보면은 바로 하셨던 건 아닌 것 같은데 중간에 또 다른 거를
우선은 부사관 하면서 딱 든 생각이 그거예요. 그냥 월천 한번 찍어보자. 그러니까 어떤 직장이든지 아니면 뭐 대표라든지 해가지고 한 월천 찍어보자 해가지고 나와서 그대로는 찍을 수는 없으니까 제가 원래는 음식 장사를 하려고 했거든요. 그래서 앞에 육류 어류 관리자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한 2, 3년 하고 나와야겠다 이 생각으로 들어간 거였거든요. 하다 보니까 아, 괜찮겠다 1년 하면 거기서 딱 그만두고 그 자리를 찾았죠. 근데 생각보다 돈이 많이 들더라고요.
배워서 고깃집을 하려고 했는데 이게 잘 안 되신 거네요.
부동산을 못 찾았다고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또 계약을 하려고 그러면 술집이 제일 그게 많더라고요. 음식점이라 권리금을 계약을 하려고 딱 금액을 들어가는데 권리금 추가적으로. 그러니까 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한 3개월 고민하다가 포기했죠. 하고 트럭 수리 들어간 게 이제 좀 일하면서 좀 생각 좀 해보자 해가지고 1년 동안 이제 인천에 가서 트럭 수리를 하고.
트럭 운전이 아니고 트럭 수리네요, 수리.
수리. 네, 수리.
어떻게 갑자기 트럭 수리는 기술이 있어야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아, 맞죠. 여긴 안 나왔지만 제가 고등학교를 창원 기계공고 나와가지고 용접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는 용접이 필요하다 하시길래 제가 할 수 있으니까 하겠다 해가지고 들어갔었죠. <laughs> 운 좋게.
그러다가 또 여기는 또 왜 그만두시고?
제가 원하는 월천이 안 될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 GS도 최전 나온 게 저희가 택배 이때 딱 고점을 찍은 시기였거든요. 제가 육류 관리자 하면서 그만두게 된 계기도 그 포장식품 나오잖아요. 고기가 잘라져서 그게 나온 거 동시에 저는 GS 그만두고 트럭 수리도 경량화한다고 알루미늄으로 바꾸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미래시장 보고 두 개 다 그만뒀죠.
시장이 이제 변화되니까 이걸로는 계속할 수 없겠다는 생각으로 이제 업종을 바꾸신 거네요.
네. 그렇죠. 네네.
근데 바꾸긴 바꾸셨는데
영상업은 제 취미였어요. 경기도나 강원도 쪽에 제가 있다 보니까 스키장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스키를 타면서 뭔가 재밌는 게 없을까 하다가 액션캠으로 막 찍고 그 다음에 예 <laughs> 하고 그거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하다가 편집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군인 시절에. 네.
그거를 이제 겨울마다 했는데 이제 트럭 수리 끝나고 나고 이걸 어떻게 활용해 볼까 하다가 영상업에 이게 자연스럽게 녹아 들어오게 되더라고요.
영상을 알려주는 강의를 하셨다는 얘기입니까?
강의도 하고 편집도 하고 촬영도 하고 다 했죠.
네.
필드 하시면서 강의도 같이.
그래도 이걸로는 월천을 찍지 못하겠다는 생각으로 그럼 이제 이렇게 스튜디오까지 하신 거네요.
그렇죠. 네네.
그럼 여기 영상 일을 하실 때까지는 어쨌든 경기도나 강원도 쪽에 계셨다는 말씀이신 거예요?
하다가 내려왔죠.
이 스튜디오 하려고 내려오신 거예요?
여기까지 생각은 안 했어요. <laughs> 여기서 똑같이 하시는 일과 같이 영상을 하려고 했는데 팀이 또 있어야 되고 니즈가 조금 약간 다르더라고요, 경남은. 그래서 요거를 잡는과 동시에 그냥 스튜디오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하다가 어느 순간 바뀌더라고요. 제 생각에. 반려동물로 좀 순환하게 됐죠.
시장이 윗동네가 크잖아요. 사람도 많고. 그러면 왜 굳이 수도권이나 이쪽을 버리고 이 또 경남까지 이렇게 또 다시 내려오게 되셨는지 저는 그게 궁금하네요.
경기도랑 서울에는 검색을 해보면 이미 전문 스튜디오가 있어요. 그러니까 니즈가 다르다는 게 완성이 다 되어 있고 그다음에 이제 이익도 나온 상태인데 경남에는 가장 간단하게 애완견 스튜디오로 치면 거제 하나, 부산 하나 이렇게 볼게요. 나머지는 이제 사람을 주로 찍되 이제 애완동물을 그냥 서브로 그런 쪽이 있어가지고 괜찮을 것 같다 해가지고 창원으로 옮기도 했고, 가장 큰 이유는 폴리텍 대학 쪽에 공원이 공사를 하고 있는데 연계를 좀 해보면 되겠다 싶어가지고 미래성 보고 왔죠.
자, 근데 이게 밑에 동네에는 아직까지 없었다고 하셨잖아요. 지금 창업한 지도 6개월 정도 됐다고 하셨는데 아직까지 없는 거는 또 없는 이유가 있지 않았을까요?
없는 이유는 도전을 안 해서 그런 것 같아요.
저희가 코로나 이전에는 뱅크 시스템이나 아니면 택배 시스템이나 마켓컬리 같은 거는 유명했긴 했는데 평소 사람들이 잘 안 쓰더라고요. 근데 코로나 걸리면서 키오스크 교육이나 이런 게 좀 새로 생겼잖아요. 이게 없으니까 안 쓰는 것 같더라고요. 영상도 제가 전문적으로 하고 있는데 live commerce 같은 경우도 코로나 터지자마자 수요가 늘어났잖아요. 이만큼 찾는 사람은 많았고 그 다음에 공급할 사람은 없다 이거죠. 그리고 제가 여기 사진관을 몇 군데 안 되지만 한 7군데 되더라고요. 다 돌아봤는데 연세가 좀 약간 있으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옛날에 사진 인화하는 약간 이런 스튜디오 말씀하신 거죠?
예, 그렇죠.
네.
젊더라도 한 제 나이 때나 40대 중반 정도 되니까. 그리고 애완동물은 자주 돌아다니니까 찍기 힘들거든요. 그래서 안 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사장님 그러면은 사람을 찍는 우리 스튜디오 운영하는 것과 어떤 부분을 다르게 준비하셨죠?
다른 부분이라면 통상 검색만 해보더라도 서울 지역 빼고 경남 같은 경우는 그냥 뒷배경만 색지를 변경하고 찍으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세요.
네.
여기 사진관 다 그렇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오른쪽 보시면 이제 여름 컨셉이라든지 이제 10월 맞이해서 할로윈이라든지 이제 저쪽 보시면 이제 여기 돌상같이 이렇게 전용으로 준비를 해놨죠. 컨셉으로 좀 약간 기억을 남길 수 있게 이렇게 좀 찍는 그런 스튜디오라서 다른 스튜디오보다는 좀 많이 차별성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서울이랑도 이제 제 차별점을 두는 게 여기가 평수가 넓다 보니까 강아지를 주로 얘기를 드리자면 산책 같은 걸 좋아하잖아요. 그럴 때 이제 환하게 웃는 미소, 이거는 웃으라 해가지고 웃는 게 아니니까 그런 쪽으로도 평수가 넓은 게 좋아서 저희 스튜디오가 제일 넓을 거예요. 전용으로 봤을 때 서울하고 포함해서.
그래요?
예, 요거는 반려의 호수라고 애완동물 그 어플이 있거든요. 그쪽에서도 저번 주 금요일 날 미팅했는데 그러시더라고요. 제일 넓다고. 가능성은 좀 열어두고 있습니다.
사람들 같은 경우는 사진 찍는 날들이 좀 있잖아요. 동물들도 근데 돌 컨셉 저런 거 있는데 뭐 한 살 됐을 때 찍고 이런 거는 없나요?
아, 있습니다.
네.
나이별로 준비가 돼 있고, 근데 저쪽에도 보시면 이제 한복 같은 것도 준비해놔가지고 자주 찍으시더라고요. <laughs> 네,
근데 곧 추석이잖아요. 요럴 때도 혹시 성수기입니까? 혹시?
성수기는 아니에요.
추석 전에 예를 들어 뭐 강아지들 한복 입혀가지고 뭐 사진 찍으러 온다거나 뭐 이런 건 없어요? 뭐 특별한 성수기나 뭐 이렇게 시즌 같은 건 없습니까?
지금은 시즌은 제가 확인 중에 있는데 시즌은 따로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냥 생일이 지나고 오신 다음에 생일상 찍으러 오신 분도 있고.
뭐 사원증 이런 것도 좀 만들어주고.
사원증은 생각했는데 손이 너무 많이 가서 이건 좀 생각 중이고, 그 그립톡 네, 만들어 드리고 있어요. 핸드폰 뒤에 붙이는 거 있잖아요. 그걸 만들어 드리고 있어요.
그런 것까지 이제 강아지 사진 넣어가지고 만들어 가시고. 반려동물 시장은 저도 뭐 나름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기 때문에 좋다고 생각하고, 근데 여기에 좀 공감되더라고요. 창업 후 어려운 점 한번 보시겠어요? 이게 졸라 진짜 <laughs> 개 힘들다.
아,
이게 왜냐면은 멍멍 스튜디오니까 개 힘들다는 거예요.
아, 센스가 있네.
네, 이게 냥냥 스튜디오에 있으면은 냥 힘들다 <laughs> 쓸 수 있는데 졸라 진짜 왜 개 힘듭니까? 어떻게 어떤 부분이?
이게 보통 사람한테 얘기해주기는 힘든데 직장인 같은 경우에는 모든 게 다 준비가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출근하면 다 준비가 되어 있어 일할 수 있는 여건이 마련된 반면에 창업을 할 경우에는 그냥 건물부터 새로 짓는다고 생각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시멘트 바닥 다지기부터 시멘트를 올려야 되니까 힘들죠. 그래서 모든 거를 처음으로 생각하고 고객 입장에서 생각해보고 좀 이윤을 남기면서 객단가 높이고 이렇게 하는 게 힘들어서 그냥 졸라 개 진짜 힘들다. <laughs> 그런 걸 썼네요, 내가.
이쯤에서 한번 이 질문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육군 부사관 7년 근무하실 때 본인은 월급을 많이 받은 것 같습니까? <laughs> 적게 받은 것 같습니까?
조금 많이 받은 것 같아요. <laughs>
반려동물 이렇게 사진 찍고 뭐 이렇게 고객 응대하고 하다 보면은 그 이외에도 좀 힘든 부분들이 실무하면서도 좀 있을 것 같은데, 네, 어떤 부분들이 힘든지 좀 얘기를 해볼까요?
요거 같은 경우는 그냥 아이템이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창업을 하다 보니까 홍보가 저는 제일 힘든 것 같아요.
홍보.
원래 하시는 게 아니니까
예, 그래서 홍보 같은 경우는 마케팅 쪽이잖아요. 마케팅 쪽이기도 하고 마케팅을 배우진 않았어요. 그래도 뭐 계획하거나 계획서 쓰거나 사업계획서 이런 거는 쭉쭉 하면 됐었는데 홍보에서 너무 막히더라고요. 그래서 4개월 동안 홍보를 못했어요. 어떻게 할까 생각만 하고. 그러다가 우선 해보기라도 해보자 하면서 인스타에 광고를 돌렸거든요. 생각보다 좀 오시긴 하더라고요.
그럼 인스타그램에서 어떤 식으로 광고 홍보를 하고 계십니까?
가장 간단하게 카드 뉴스 조금 만들어가지고 이제 중앙동이랑 중앙동 동마다 이제 홍보를 한번 해봤어요. 한 달 정도는. 근데 가장 수요가 많은 게 중앙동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가장 없어요. 의외로 없고 여기에서 이제 마산 쪽 좀 의외했던 게 부산에도 좀 자주 오세요. 그래서 신기하다 싶어요.
창업을 하시고 좋은 점이 있다면?
창의적인 일을 할 수 있다라는 그런 느낌이 들긴 했어요. 그냥 자유롭고 그다음에 금액도 어디다 쓸지 창의적으로 생각하고 생각이 좀 열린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이거를 지금 하고 있긴 하지만 본업은 거진 영상 촬영이다 보니까 제가 영상 촬영도 하고 홈페이지도 만들면서 좀 창의적인 일을 하고 있어서 괜찮은 것 같아요.
자, 근데 지금 보면은 이 기업의 비전 쪽에 보시면은 9월에 투자 유치 미팅도 잡혀 있고 지금 스타트업 준비 중이다 하셨는데 요거 말고 또 다른 사업을 또 준비 중이신 겁니까?
아니, 요거를 기준으로 해서 원래 스튜디오를 한 게 반려동물 여행사를 제가 차릴까 생각을 해서, 예, 그러니까
네. 반려동물 여행사요?
동반해서 여행할 수 있는 그런
이거는 그 아이템 중에 하나인데 좀 낯선 아이템이죠. 그래서 저희가 해외여행 가면 이거 해주세요 하고 돈 맡기고 그들이 짜서 주잖아요. 근데 그거를 반려동물 하시는 분들이 지금은 다 짜고 계세요. 숙소부터 해서 여행 코스부터 이렇게. 그러니까 예.
패키지 여행인데
숙소도 이제 그 반려동물 펜션 가능한데 이런데 그 자기가 직접 찾아야 되니까 그런 걸 해주신다는 말씀이신 거죠.
가능한 곳으로.
네네.
네.
그래서 그 중에 하나 포인트가 여기 스튜디오가 이제 처음으로 그냥 반응을 보는 거죠. 새로운 걸 하실 사람이냐. 그리고 설문지도 받아가지고 이런 거 하실 계획이냐. 그래가지고 요거를 하기 위해서 첫 번째 단계고 스튜디오는 이후는 이제 여행사 해가지고 좀 크게 벌려볼까 하고 있어요.
그 비슷한 분야에서 그런 이제 후배 창업 지망하시는 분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
우선은 창업을 하게 되면 처음부터 다 하셔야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뭐 직장인분도 계실 거고 아니면 그냥 그만두신 분 백수분도 계실 건데 현재 할 수 있는 것부터 했으면 좋겠어요. 만약에 내가 지식이 아예 없다 그러면 전 세계에서 창업 교육이 잘 되고 있고 창업 지원금을 잘 주는 나라가 대한민국이에요. 교육이나 지원금을 한번 찾아보시는 게 제일 좋고, 그다음에 유튜브만 봐서는 되게 안 되거든요. 유튜브만 막 스마트 스토어 한때 유행했잖아요. 그래서 스마트 스토어 어떻게 하는지 유튜브에 다 나와 있는데 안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만큼 창업도 그냥 할 수 있는 거를 먼저 해봤으면 좋겠어요. 홈페이지를 예시로 만든다든지 아니면 그냥 뭐 사진을 만든다든지 아니면 저는 어차피 행동을 했긴 했는데 행동 전에 계획표 같은 거를 한번 써본다든지, 그리고 창업을 할 거면 사업 계획서라는 게 또 있어요. 사업 계획서. 그거를 한번 작성해 보시는 거, 할 수 있는 거를 한번 지금 당장 해보셨으면 좋겠다는 그런 바람이네요.
자, 저희 창업몬에 나와 보셨는데 소감이 어떠신가요?
좀 색다르게 좀 촬영한다고 하길래 궁금했었고 <laughs> 창업몬에 대해서 유튜브를 좀 보다가 이렇게 나오게 됐는데 말하다 보니까 좀 감회가 좀 새롭고 그 다음에 추천해 주신 아이템도 있어가지고 좀 적극 반영을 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인 것 같아서 되게 좋았네요. <laughs>
그럼 마지막으로 짧은 시간 드릴 테니까 이 스튜디오를 찾아주실 우리 또 시청자분들 중에 고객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한마디 PR 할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남 최초 애완동물 전용 스튜디오입니다. <laughs> 다른 곳과는 컨셉이 여러 개 있고요. 이렇게 넓은 스튜디오는 저희밖에 없다는 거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오시면 액자 하나는 공짜로 드립니다.
참새!
멍멍!
문 대표, 우리는 창업몬!
용PD!
자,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창업몬 팟캐스트, 창업몬 팟캐스트, 창업몬 팟캐스트, 창업몬 팟캐스트.